이준석 의원이 이제 입을 열기 시작했는데 요건 어떤 의도로 봐야 되는 거냐? 뭘 이준석 의원이 터뜨리려고 하는 것이냐? 뭐 요 이야기를 하다 말았어요. 박성민 대표는 뭐 터뜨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지금 이러시는 건가요?
아니 <clears throat> 그러니까 다시 아까 하던 얘기를 좀 하면 명태균 이슈가 처음 나왔을 때 그때 이제 해명이 뭐 김종인, 이준석이 더 가까웠다.
네. 음.
거길 통해서 마치 대통령실이 뭐 소개받은 듯이 그렇게 이제 해명이 나오니까 그때도 반발을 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랬고 그때 당시 2022년 뭐 6월 보궐선거 김영선 공천도 이준석 당대표한테 물어봐라. 근데 이준석 대표가 페이스북에 쫙 올렸어요. 그 자초지종. 그러니까 그걸 대통령실이 해명할 때 그대로 인용해 갖고 해명을 했어요.
맞아요.
그러면서 이번에도 이제 그 수사를 하고 있는 데서 명태균 씨하고 이렇게 그 소통한 김종인, 이준석 그 얘기를 하면서 여기도 이제 조사가 불가피하다.
음.
뭐 참고인 조사겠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그 얘기를 들으면서 명태균 씨나 이분들이 그동안 나눈 대화나 이게 녹취나 나온 걸 보면 검찰도 우선은 그러면 이 공천 문제니까 당시 윤상현 공관위원장하고 공관위원들을 먼저 불러서 좀 확인해야 될 게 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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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왜냐면 거기서 하는 거니까. 그럼 공관위원들도 불러서 참고인으로 하면 그때 그 공관위 회의 때 누가 어떤 발언을 했냐 뭐 이런 얘기를 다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음. 음.
이런 뒤에 그 공관위 결정을 거쳐서 뭐 최고위에 올라왔을 때 이준석 대표가 어떻게 했냐 뭐 이런 얘기는 있을 수 있겠는데 그걸 건너뛰고 뭐 더 여기가 더 중요한 것처럼 얘기하니까 아마 본인은 홍준표 시장도 처음에 명태균이 홍준표 얘기를 하고 뭐 그 명부 받은 얘기부터 뭐 혹시 그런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있으니까 홍준표 시장도 발끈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맞아요.
누가 봐도 명태균은 윤석열 대통령 후보하고 더 가까운데 덮어 씌우려고 그런다.
음. 왜 나를? 그치.
그런 거고 지금 이준석 대표도 좋다. 뭐 다 내가 명태균 씨 잘 알고 소통하고 사실로 다 그런 거지만 이게 자꾸 덮어 씌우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라는 거에 대한 피해의식이 좀 있는 거고 그렇지만 저는 당 대표가 집권당 대표까지 하신 분인데 대통령이 어떤 의견을 냈든 그런 얘기는 안 하는 게 본인 방어 차원에서라도 경고 차원에서라도 안 하는 게 전 좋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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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뭐 제가 검찰에 나오라면 나가서 내가 다 얘기도 더 한 것도 하겠다.
어. 음.
그것도 이렇게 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근데 백만볼트님이 지금 문자 주셨는데 두 번은 안 당한다 이런 거 아니겠느냐. 가만히 있다가 오 이게 화살이 나한테 오면서 내가 다 뒤집어 쓰게 생겼네 이러니까 그런 얘기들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 아니야? 막 그런 뜻으로 쓰신 것 같은데.
응원하는 분들은 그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고요. 네. 근데 저야 뭐 전당대회 때도 그렇고 전당대회 이후에 당대표 할 때 쫓겨나는 과정에서도 제가 일관되게 뭐 이준석 대표를 응원도 하고 뭐 그랬었던 사람입니다.
예. 음.
그러니까 그때도 뭐 이준석 대표의 모든 뭐 리더십의 문제라든가 이런 것도 뭐 개인적인 뭐 문제, 캐릭터의 문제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얘기하는 사람들의 말이 다 틀린 것도 아니어도 왜 젊은 분들이 정치를 해야 되는가에 대한 얘기 또 그리고 그 또 보수정당 입장에서는 세대연합이 왜 중요하느냐 이런 얘기에서 했는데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이준석 대표가 더 이렇게 그 정치적으로 국민들의 신뢰를 받으려면 본인이 이렇게 제가 그래서 뭐 방송도 좀 자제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정치인은.
음. 음. 네.
왜냐하면 제가 얘기가 늘 방송 얘기할 때 제가 농담처럼 여기서 아니 이문세의 길을 가야지 왜 탁재훈의 길을 가느냐 이 얘기도 했었고 굳이 방송을 나간다면 정치인은 주어가 나 우리밖에 없다.
<laughs> 네. 아, 아.
나는 우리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우리 그 이준석 대표는 의원은 방송 나오면 뭐 윤석열은 한동훈은 이재명은 명태균은 주어가 제3자니까 저 같은 사람은 주어가 제3자여도 되지만 정치인은 나나 우리여야 되는데 한동훈 대표는 방송을 하는 거 보면 주어가 나 우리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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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음, 음. 음.
예, 그거는 정치인의 그 기본적인 태도죠.
아.
그러니까 이준석 의원도 본인이 다른 거, 그러니까 포지티브한 거를 내놓으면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물어볼 텐데 그걸 못 내놓고 있기 때문에 자꾸만 다른 얘기를 물어보게 되거든요.
아. 음. 음.
그건 좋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억울하고 피해의식도 있고 그 뭐 덮어씌우려고 하는 것도 보이고 그렇기는 해도 당대표 지낸 분이 당대표 때 취득했던 정보, 알았던 거, 또 깊은 얘기, 대통령이랑 이렇게 나눈 얘기는 안 하는 게 맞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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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하는 게 맞다.
예. 저는 저한테 물어보면 안 하는 게 맞다고 얘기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이 와중에 탁재훈 씨는 의문의 일패네요.
아니 예능으로 크게 성공한 분 아닙니까 그분이.
<laughs>
크게.
크게 성공한 거죠. 그러니까 탁재훈 씨는 굉장히 재치 있게 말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고 이문세 씨도 재치 있게 말씀을 꽤 많이 하는 편 아닌가요? 근데 방송은 요새 많이 하지 않는구나.
아니 그러니까 그분도 이제 코미디 프로도 많이 나가고 이문세 씨가 그렇게 말도 잘하고 재밌긴 하지만 선을 딱 안 넘고 계속 그 자기 그 노래를 발표했기 때문에 뮤지션으로 지금도 다들 생각하고 탁재훈은 이승철 가수 이승철 씨가 평가하는 거 보니까 어릴 때부터 봤는데 재주가 아주 뛰어난 노래를 잘하는데 끼가 덮어서 그거 <laughs> 완전히 이거를 잡아먹어서 예능 끼가 재밌지 않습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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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노래 잘하는데. <laughs> 예능기가.
그러니까 이제 그분 나와서 뭐 발라드 불러도 이 사람들이 그걸 진지하게 못 듣게 되는 상황이 된 거를 안타까워하는데 그게 뭐 잘 된 건지 안 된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아. 맞아, 맞아. 아, 그 얘기시구나.
예.
그러니까 이준석 의원 정치인으로 더 커야 하는데 자꾸 예전에 평론을 했던 분이니까 그 평론가적인 것으로 이야기를 하고 그 재능을 계속 살리다 보면 오히려 그게 이것을 덮어버릴 수 있다 이런 조언.
예, 예, 예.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까 한동훈 대표 이야기 하셨으니까 말인데 당원 게시판 그거 좀 이상하진 않아요. 근데 뭐가 제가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드냐면은 그게 원래 익명 게시판이라는 거예요. 원래 익명. 그래서 이제 박성민 대표가 글을 써도 박땡땡, 박땡땡. 근데 맨 처음에 거기다가 회원 가입을 할 때는 실명 인증을 하게 돼 있대요. 그래서 왜 인증번호 날라오면은 내 핸드폰으로 인증해야만 회원 가입이 되는. 그러니까 누가 가짜로 할 수는 없는 거야. 적어도 핸드폰은 있어야 돼.
저 가족들이 할 수 있고 뭐 또 가까운 참모가 대신해 줄 수 있고 그러겠죠.
거의 그 정도 아니면 할 수 없는 거죠.
그 정도죠.
근데 익명 게시판이던 것이 어느 날 갑자기 무슨 오류가 떠가지고 실명을 집어넣으면 <laughs> 그 실명이 쓴 글이 쫙 나오는 갑자기 그런 오류가 어느 날 생겼다는 게 좀 <laughs> 그런 바람에 누군가가 한동훈 대표 가족 이름을 쭉 넣고 그게 다 이렇게 의혹이 됐다. 이것도 참 희한한 일이긴 해요.
아유, 그것도 말이 안 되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이걸 저는 뭐 들은 거는 뭐 믿지 않고 본 것도 반만 믿으니까 그게 왜 실명 노출되는 사고가 생겼는지도 의심스럽지만 뭐 전당대회 때 서로 비방하는데 공개적으로도 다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비공개적으로 그런 얘기할 수 있고 근데 딱 드러났으면 그 뭐 하지 말아야 될 일인지 모르겠지만 해도 될 일이어도 좀 부적절한 얘기면 그냥 아이고 이거 좀 죄송하다.
희한해요, 참. 네. 네. 네.
그때 좀 상황이 좀 그래서 뭐 격렬하다 보니까 그랬는 것 같은데, 예, 그리고 이런 일은 다시 없도록 하겠다.
뭐 캠프에서 그랬나 본데 뭐 이렇게.
예, 그렇게 하고 저는 빨리 터는 게 낫다고 봅니다.
빨리 털어라.
이거 끌 일이 아닙니다, 이게.
빨리 털수록 낫다. 그치. 끌린다고 그냥 덮어갈 정도 상황도 안 된 것 같아요. 보니까 계속 문제 제기를 친윤계에서 하니까.
예. 채상병 특검 얘기 때도 저는 전당대회 때 그 얘기 왜냐.
예.
그리고 그 뒤에도 아니 그 의총이나 이런 걸 통해서 빨리 정리를 하는 게 낫지.
예.
그걸 계속 끌고 가는 게 좋지 않은데 한동훈 대표도 제가 보면 뭐 이준석 대표도 느끼고 제가 윤석열 대통령도 느끼는데 이분들이 참 머리가 좋으신 거는 같은데 뭘 인정하고 그러니까 지는 거를 못 견디는 지는 법을 모르는 그러니까 물러나지 않는 게 아니라 물러나는 법을 못 배우신 분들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그래서 정치라고 하는 건 국민의 마음을 얻는 건데 잘못했을 땐 아 이건 제가 잘못한 것 같다 실수했다 그렇게 하는 게 이기는 거죠.
예. 빨리 그렇게 하고 가는 게 나아요. 아, 그건
아니 그러니까 그게 사실이라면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가족 중에 한 분 혹은 참모 중에 한 분 참모는 뭐 지인까지 포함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인지한 분, 인지한 상황에서 또 인지 못했더라도 확인해 보니까 아 본인 캠프 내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 그러면 그렇게 할 일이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게시판 얘기는 그렇게 했고, 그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은 하락세를 멈추고 3주 만에 반등했다 그래요. 요건 어떤 요인이라고 봐야 될까요?
뭐 글쎄 그거는 뭐 기술적 반등일 수도 있고 이게 오차 범위가 있으니까 반등했는지라는 거는 이제 갤럽의 이번 주 2주 동안 그 추세를 봐야 될 거니까 지금 그 한 번 갖고 얘기는 못 할 것 같고요.
네.
상대적일 것 같습니다. 윤 대통령의 지지율 반등은 이제 세 가지에서 결정될 것 같은데 야당이 지금 저 이재명 대표의 재판 결과, 선고 결과를 가지고 장외로 나가서 강경투쟁을 할 경우, 그럴 경우에는 이건 좀 뭐 완전히 지금 뭐 진짜 탄핵을 하기 위한 끌어내리기 위한 거네.
음.
이렇게 되면 이쪽도 약간 뭉칠 수가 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에 실망했던 사람들도 약간은 돌아올 수 있죠.
음. 아.
그게 뭐 폭은 안 클 거라고 봅니다만 그게 첫 번째 요소고, 두 번째는 트럼프의 등장인데 지금 윤 대통령은 4대 개혁을 성과를 연말까지 좀 내달라.
아. 예. 예.
그다음에 양극화 해소 방안을 찾아달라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 얘기들은 다 야당하고 대화가 좀 돼야 되는 성과가 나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국회 통과해야 되니까.
예, 그런 상태니까 오히려 전 대통령이 외교 안보는 대통령이 좀 이니셔티브를 쥐고 할 수 있는 게 있어서 트럼프 때문에 퍼펙트 스톰이 온다 그러는데 오히려 거기서 뭔가 하나를 딱 뚫어내면 그런 점에서 좀 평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있고, 세 번째는 역시 그 대통령실 쇄신이죠.
음. 예.
돌아오시면 지금 이게 뭐 조금 반등하니까 좀 이대로 조금 적당히 해보고 가볼까 이럴 수 있는데, 지금은 이제 임기 반환점, 그러니까 5년 단임 대통령의 반환점이라는 표현을 쓰지 말고 2년 5개월짜리 대통령의 연임에 성공한 바로 지금 딱 그 조각하고 대통령실 새로 세팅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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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대통령 된 지 11월 10일이다.
음.
그래서 지금 완전히 새로 세팅한다. 이런 기분으로 좀 세팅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아, 그 되게 좋은 말씀이시네요. 그러니까 국회와 같이 국회를 문턱을 넘어야 하는 어떤 그런 정책 부분에서 성과내기 쉽지 않을 거다. 그렇다면 외교 안보 여기서 뭔가 틈을 봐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조언을 주셨는데, 근데 이제 대통령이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뭘 좀 잘해보려고 골프 연습을 하다가 골프 연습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좀 묘하게 이게 된 것이, 먼저 트럼프와의 회동을 위해서 골프 연습을 합니다라고 밝힌 게 아니라 기자들이 막 지지율 떨어지고 막 대국민 사과하고 요 무렵에 대통령이 골프장 가는 거를 포착을 해가지고 기사를 쓰려고 하니까 그 무렵에 이제 대통령실에서 그게 아니고요. 이거는 골프 연습을 트럼프와의 만남을 위한 겁니다. 이렇게 나와서 진짜 그게 맞는 거야. 또 막 무수한 이야기들이 오갔어요.
그러니까 제가 홍보 담당이었으면, 대통령실 담당이었으면 저는 뭐 대통령 골프 칠 수 있다고 봐요.
네. 네.
골프 쳤고 그게 이제 어쨌든 뭐 경호가 잘못돼서 보안이 잘못돼서 드러났다.
음. 음.
드러날 수도 있죠.
음.
해명 안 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해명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때가 막 대국민 사과하고 막 잘못해 뭐 죄송합니다 이럴 때 골프 치러 갔어. 이게 또 국민 정서가 안 좋을 수도 있어. 물론 골프 할 수 있고 뭐 운동이니까.
그건 뭐 지금 안 좋아도 그거는 그냥 그 나중에 트럼프가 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라운딩을 하게 되면 그때 아이고 그 사실은 제가 이거 골프 안 친 지도 오래되고 이게 잘 못 치는데 그래서 그때 좀 한번 연습을 한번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음. 이런 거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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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또 그 홍보수석이 대통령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한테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또 수석이 아 이거 사실은 그때 그렇게 돼서 내부적으로는 트럼프 당선을 예측하고 있었고 그러면 어쨌든 좀 빠르게 이번에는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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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실 전화도 일본 총리보다 먼저 했고 그런 다 연속선상에서 우리가 좀 한 거다.
음.
그렇게 하면 뭐 되지.
음.
그걸 또 뭐 이걸 그때 그거라고 해서 조롱거리가 되도록 그럴 필요 없다.
음.
그러니까 때로는 어쨌든 좀 실수하고 그럼 걸리질 말았어야지.
음. 음.
그럼 걸렸으면 그것 때문에 비난이 오는 건 일단 감수도 좀 하고 그다음에 다시 그 새로운 반격의 기회를 찾아야지.
음. 음. 감수해라. 네. 음.
계속 그냥 해명이 상대방들이 조롱하는 그런 식의 조롱을 받는 해명에 그렇게 하는 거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조롱 불러일으키는. 아, 그거는 그러네요, 진짜. 뭔가 해명을 항상 하고 나면은 그게 해명이 클리어하게 되는 게 아니라 그게 조롱거리가 돼버리는 상황으로 만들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그건 대통령실에 대한 조언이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라운딩도 못하면 그게 뭡니까?
<laughs> 그러니까 약속이 잡힌 게 아니어서. 아, 오늘 우리 해야 될 얘기들 다 했나요? 이 정도면은? 예, 이 정도면 해야 될, 뭐 하실 말씀 더 있으십니까?
저는 없는데 이렇게 하고 꼭 한 말씀 더 하시잖아요. 뭐 빠뜨리고 뭐
아니. 아니, 오늘은 할 얘기가 하나 있는 게 뭐냐면 오늘 왜 이렇게 멋있게 입고 오셨어요? 수트가 왜 이렇게 잘 어울리세요?
그 얘기는 뭐 지나치게 자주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laughs> 아니에요. <laughs> 오늘은 제가 못 보던 양복이어가지고 새로 장만하셨어요?
아닙니다. 이거 되게 오래된 양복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오늘 멋있다는 문자도 많이 왔어요.
오늘 저 솔직히 끝나고 나서 밥 사주신다 그래갖고 제가
네. 아, 오늘 빨리 끝내야 돼, 오늘. 오늘 <laughs> 저희가요, 끝나고 나서 이 시간에 문 여는 식당은 없어서 브런치를
아니 브런치를 하죠. 예. 바로 앞에 가면 뭐 좋은 데가 있어서.
맞아. 그래서 거기서 양은 좀 적더라고요, 브런치가. <laughs> 먹으면 금방 배고파. <laughs> 여하튼 제가 브런치를 대접하기로 했기 때문에 얼른 우리 오늘 커피 돌리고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커피.